빠르게 변화하는 세상, 그리고 기술의 진화와 함께 빠르게 변화하는 금융. 모두가 평등하게 금융을 누리며 누구나 쉽고 재미있게 금융을 이해할 수 있도록 DGB 사회공헌재단은 꿈나무 교육사업단을 출범하게 되었습니다. 2012년 DGB 아동복지사업단으로 출범하게 된 꿈나무 교육사업단은 2014년 DGB 사회공헌재단 꿈나무 교육사업단으로 기관명 변경과 함께 금융권 최초의 사회적 기업으로 인증받았습니다. 또한 2015년 DGB 꿈나무 진로 직업체험관을 개관하여 지역 청소년을 위한 다양하고 체계적인 직업체험의 기회를 마련하였을 뿐만 아니라 2016년 DGB 금융교육센터를 개소하며 전문적인 금융교육 프로그램과 교육 서비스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020년 급변하는 디지털 금융 환경에 맞춰 체계적이고 전문화된 프로그램과 맞춤형 금융교육을 시행할 수 있는 시설로 이전하게 되었습니다. DGB 금융체험파크는 전국 최초 금융복합체험 공간으로 6개의 관과 2개의 실로 구성되어 있으며 모든 체험은 페이를 기반으로 태블릿을 활용하여 직접 체험할 수 있게 기획되었습니다. 은행관은 모델뱅크 시설로 계좌 개설, 입출금, 송금 등 다양한 은행 업무와 은행원 직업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 은행 체험실은 각종 은행 관련 기기 및 화폐 교육과 금고를 견학할 수 있습니다. 증권관은 증권회사의 역할, 금융투자 상품과 용어 등 증권에 대한 이해와 금융생활에 필요한 기본적인 증권에 관한 내용을 학습하고 체험할 수 있습니다. 보험관은 보험의 정의, 보험의 종류와 역할, 생애주기별 보험 등 생활에서 필요로 하는 보험을 체험하고 학습할 수 있습니다. 멀티실을 통해 보험, 증권 업무와 직업 체험, 금융투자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
유페이관에서는 페이를 기반으로 한 대중교통, 편의점 등 생활금융을 직접 체험할 수 있으며 유페이 카드를 활용한 기부활동까지 체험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포용금융교육관은 금융취약계층에게 금융교육을 진행하고 금융상담을 통해 따뜻한 금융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DGB금융그룹 회장 김태호입니다. DGB금융체험파크는 최신의 멀티 컨텐츠로 구성되어 은행, 증권, 보험관 등을 다양하게 경험해 볼 수 있는 국내 최초의 금융 복합체험 공간입니다. 금융 환경의 빠른 변화에 발맞춘 디지털 금융교육 프로그램을 통해 금융투자와 직업체험을 동시에 경험할 수 있습니다. DGB 금융체험파크는 즐거운 금융, 미래를 준비하는 금융, 따뜻한 금융을 열어가는 여러분의 금융 동반자가 될 것을 약속드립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밝은 미래를 꿈꾸며 시민들과 함께하는 미래를 꿈꾸는 DGB 사회공헌재단 꿈나무 교육사업단은 전국 최초의 금융복합 공간인 DGB 금융체험파크를 기반으로 즐거운 금융, 미래를 준비하는 금융, 따뜻한 금융을 실천해 나가겠습니다.